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입니다. BMW 오랜만에 소식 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일반적인 차량이 아니고요, 퓨어 M이나 일반 M 차량들을 안내를 드려볼까 해요. 왜냐하면 지금 일반 차량들은요 별로 그렇게 막 살 게 없어요. 이제 10, 11, 12월 달은 약간 이런 고성능 차 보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다. 네, 그리고 지금 할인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다가 저거다, 내가 찾던 거 이거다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저희 채널톡 또는 홈페이지 통해서 문의 주시는데 채널톡으로 주시는 게 더 빠릅니다. 그리고 아시죠 여러분들, 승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승계 과정을 저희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 때문에, 이전 차 때문에 지금 신차를 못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톡 통해서만 승계 신청 눌러주시면은 빠르게 그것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안내드리는 거는 몇 가지 빼고는 전부 다 그냥 억 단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고성능 비싼 차들만 오늘 모아봤으니까 재밌는 시간 될 것 같아요. 먼저 M235i 그랑쿠페 1300만원 할인을 하고 있고요. 색상은 좀 다양한 편입니다. M235i를 한 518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까 좋은 기회가 될 거고요. M2 쿠페가 있습니다. 1400만원 할인을 하고요. 블랙에 꼬냑 시트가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인데 M3 컴퍼티션 투어링입니다. M을 즐길 줄 아는 분이라면은 사랑 안 할 수가 없는 차죠. 정말 느낌 좋고 정말 잘 나가는 차입니다. 다만 금액이 1억 3,820이에요. 차값이. 할인은 2,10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딱 한 대 있습니다. 전국에 브루클린 그레이의 오렌지 시트로 한 대 남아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반 M3 컴퍼티션 같은 경우는요 2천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루클린 그레이의 오렌지로 한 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M4 컴퍼티션은 2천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화이트의 오렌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M8 그랑 쿠페 컴퍼티션 같은 경우는 차값이 어마무시하게 세다 보니 팔릴 것 같지는 않은데 할인 금액은 3,600만원 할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M850i는 제가 따로 찍어놨죠. 시승이나 이런 것들은 찍어놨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할인이 조금 줄었어요. 좀 팔렸다고 보니까 재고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그래서 이거는 2,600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SUV 넘어갈게요. X3 M 컴퍼티션 같은 경우는 2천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색상이 좀 다양하게 남아 있어요. X4도 똑같습니다. X4도 M 컴퍼티션은 똑같이 2천만원 할인하고 있고 색상은 좀 다양하게 재고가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X5 보겠습니다. M 컴퍼티션 같은 경우는 2,900만원까지 할인이 나오고요. 요 할인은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경우에만 적용이 가능해요. 요거 외에는 할인이 조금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센 할인은 화이트의 브라운이다, 2,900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X5 M60, 그나마 좀 현실적인 차량이죠. 근데 왜냐면은 40i 뭐 다 훌륭하지만은 M60i도 경험해 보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만족도가 굉장히 좋을 거고, 금액적으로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2천만 원 차이다 보니까 좀 더 용기를 내보면은 충분히 지를 수 있는 현실적인 차량이다. 이거를 어디서 경험하셔야 되냐? BMW 드라이빙 센터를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도 요거 타보려고 예약은 해놨어요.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 M60은 현실적인 머슬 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2,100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색상은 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X6 M 컴퍼티션은 2,900 할인이고요. 화이트에 오렌지 시트, 블랙에 오렌지 시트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M60i 같은 경우는요, X6는 2,100만 원 할인이고요. 색상 다양하게 남아 있어요. X5나 6나 지금 이 금액이 1억 5,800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2,100 날리면 1억 3,700이에요. 사실상 요 금액대에 구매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포르쉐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 요 스펙에 요 정도 금액이면 진짜 재밌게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차죠. 5랑 6가 사실 메인이에요, 제가 봤을 때. 요거랑 M3 투어링 정도가 가장 메인이다. 넘어가겠습니다. X7 M60i 같은 경우는요, 2,400만 원 할인해서 할인 받으면 1억 5,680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차 좋은 거 알죠? M60까지 간다 라고 하면은 더 좋아집니다. 차가 화이트에 블랙 또는 타르토프 시트로 보시면 할인이 가장 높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XM 같은 경우는 23년식 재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는 4,100만 원까지 할인이 나오고 있고요. 레드의 블랙, 그린의 라군 시트, 그 다음에 그레이의 라군 시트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셔틀카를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셔틀카 할인 더 받으면 1,000만 원 받고 법인이다. 법인분 같은 경우는 할인이 추가적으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M 고성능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정말 잘 고르시면은요, 일반적인 거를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잘 샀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건데, 문제는 경험해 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드라이빙 센터를 방문하셔서 경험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거 지금 30분 이용하는데 보니까 한 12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충분히 해볼 만한 경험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걸로 해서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채널톡 또는 홈페이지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승계 신청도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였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